이번 일은 음바페가 아스날로 간다는 의미인가? 이제 피에스지도 트로피를 들 수 있게 된 건가? 이적 시장의 최고 기자인 로마노가 이강인 선수의 피에스지 이적에 대한 트윗을 올려 해외 반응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이강인은 알씨디 마요르카에서 공격수로 활약하여 소속팀을 리그 구 위까지 끌어올리면서 큰 활약을 했는데요. 이런 이강인의 이적 소식에 대해서 해외의 언론이 상당히 다양하다고 합니다. 현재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 소식으로 인해 해외 축구 팬들의 반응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트윗은 물론이고 프랑스의 대표신문인 레키프에서도 지난 십삼 일 이강인 피에스지 이적은 시간 문제이며 이미 메디컬 테스트까지 마쳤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의 입성이 확정이며 그 이적료만 하더라도 삼백억이나 된다고 하여 많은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유럽 축구 이적 시장의 최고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로 피에스지가 스페인 마요르카의 이강인과 완전히 계약을 체결한 것을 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강인이 이적할 예정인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는 프랑스 리그에서 열한 번이나 우승한 전적이 있는 최고의 명문팀으로서 매년마다 유럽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하기 위하여 막대한 자본으로 우승을 위해 뛰어난 선수들을 공격적으로 영입하는 것으로 유명한 팀인데요. 특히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리오넬 메시가 떠나고 새로운 간판 스타인 음바페의 이적설이 돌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대체할 새로운 선수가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이적 소식은 스페인의 대표 신문인 마르카 역시도 보도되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은 마요르카에게 이적료 이천이백만 유로, 한화로 약 삼백이억 원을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이천이백만 유로로 이적이 확실시되면 이강인은 보너스로만 구십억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현재 이강인이 제안받은 연봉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해외의 여러 매체에서는 약 사백만 유로, 한화로 오십오억 원 정도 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죠. 또한 피에스지는 이강인에게 일 군 자리와 챔스 경기 출전을 보장해준다는 제안을 했다고 말하면서 이강인의 영입에 대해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 선수에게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새로운 간판 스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세계적 축구 스타인 리오넬 메시와 음바페가 떠나고 그 공백을 메울 선수를 찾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 선수를 영입했다는 것은 리오넬 메시와 음바페를 대체할 정도의 영향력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인정한 행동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또한 스페인 매체인 문도데 포르티보에서 역시 새로운 시대의 파리 생제르맹이 태어난다 라는 헤드라인으로 기사를 내면서 피에스지가 영입하려고 하는 후보들을 공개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해당 사진에 마누엘 우가르테, 마르코 아센시오, 밀란 슈크리니아르, 체르 은도어와 함께 센터에 이강인이 있었던 것이죠.
해당 사진은 피에스지에서 영입을 원하는 선수들이었고 그 중심에 이강인 선수가 있었던 건 그만큼 그의 영입에 진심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해당 사진을 봐도 알 수 있듯이 이번 파리 생제르맹의 선수 영입의 핵심에는 이강인이 있는 것이 분명한데요. 이렇듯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을 영입하려는 이유는 바로 그의 실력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 마요르카에서 보여준 이강인의 활약은 놀라웠는데요. 유럽 오 대 리그 중 드리블이 구십 회 성공하여 전체 사 위인 성적을 가지고 있으며 패스나 경합, 수비 부분에서도 엄청난 수준급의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리그 육 골 육 도움을 기록하기도 해서 라리가 사월 이달의 선수 후보가 되기도 했고 라리가 올 시즌의 팀 후보에 선정되는 존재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원래 이강인의 이적설에 피에스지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강인의 이적설에 가장 유력한 곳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알렸지만 협상이 결렬됐다고 지난 십이일에 보도되기도 했죠. 그런데 그로부터 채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이강인 선수는 피에스지와 급격히 가까워진 것인데요. 한번 피에스지와 이어져 가까워지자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계약이 진행된 것이죠. 또한 이번 이강인 선수의 이적에 대해서 음바페의 의견 또한 많은 해외 언론에서 조명을 받았는데요. 올해 여름 이적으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나 역시 이강인에 대해서 알고 있다. 그는 개인 전술을 기본적으로 한 플레이 스타일을 추구하며 드리블이나 볼 컨트롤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 또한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파리의 팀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이 그를 선택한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그의 기록을 본 적이 있는데 패스 능력 역시도 훌륭하다고 전달받았다. 축구는 본인의 성과보다는 팀의 성공과 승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어떤 선수는 본인의 성적을 빛내기 위한 본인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이강인은 다르다. 그의 패스는 본인 개인의 성적을 위한 플레이보다 팀의 성공을 중심으로 하는 플레이를 한다. 그의 영입은 파리 생제르맹에게 분명 좋은 성과를 가지고 올 것이며 파리 생제르맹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확신한다. 지난 시즌 파리 생제르맹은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팀 내부 개개인의 이기심과 팀플레이가 부족해서라고 생각하는데 이강인의 팀을 위한 플레이는 분명 파리 생제르맹 소속 선수들과 팀 분위기를 바꿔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와의 훈련과 플레이는 즐거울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강인의 패스로 인해 파리 생제르맹이 우승을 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처럼 세계적인 축구 스타 음바페 역시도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얘기하면서 그의 이적에 대해 환영을 했는데요. 박지성 선수, 손흥민 선수와 더불어서 이강인 선수 역시 외국에서 맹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같은 한국인으로서 아주 뿌듯한 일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축구 선수답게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대해 해외의 네티즌들이 다양한 의견을 보였는데요. 그럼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강인이 손흥민 뒤를 이을 선수 맞지? 손흥민보다는 이니에스타 스타일과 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아니야. 이니에스타 스타일과도 완전히 달라. 갑작스러운 이적 소식이네? 지금 뒤에서 뭔가 일어나고 있었구나. 지금 감독도 없는데 선수 영입이 말이 되는지 의문이네. 그만큼 이강인이 영입해야 되는 선수라는 뜻이겠네. 이강인은 현재 최고의 미드필더야. 피에스지가 다시 선수 영입을 엄청나게 하는 것 같아. 아센시오, 우가르테, 은도어도 합류. 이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궁금해. 작년에 김민재가 페네르바체에 있었을 때가 기회였어. 그의 영향력으로 이강인도 영입했어야 했는데 말이지. 피에스지가 아시아 시장의 맛을 보려고 하는 것 같네. 기사를 잠깐 봤을 때는 피에스지가 손흥민을 영입한다는지 알았는데 이강인이었군. 저 선수 경기 본 사람 있어? 어떤 선수야? 피에스지에서 뽑을 만해? 이강인의 경기를 두 번 봤는데 기술이 좋은 편이야. 손흥민인지 알았는데 조금 아쉽다. 카타르가 맨유를 인수하면 피에스지는 유럽의 중위권 클럽으로 갈 거야. 카타르는 프리미어 리그 투자에 집중하고 말이지. 음바페가 계약을 연장하지 않겠다는 뉴스도 우연이 아니야. 이강인은 맨유와 이야기도 있던 선수야. 그런데 맨유는 이강인을 거절한 건가? 감독이 없는 상태에서 선수를 영입한다는 게 현명한지는 모르겠어. 축구 선수에게 돈은 물론 중요하지만 피에스지 가는 젊은 선수들은 너무 아쉬워. 거기 가면 커리어가 망쳐질 거야. 피에스지가 이제 다른 방식으로 팀을 운영하려는 것 같아. 슈퍼스타에 미친 듯이 돈을 쓰기보다는 천천히 선수를 키우는 방식으로 말이지. 피에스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 젊은 선수들은 피에스지 말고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 벤피카, 브라이튼 같은 중소 클럽에 가야 돼. 피에스지가 돈을 펑펑 썼지만 챔스 우승 못해서 더 이상 top player는 영입 못하는 상황이야. Top player가 없다고? 메시도 있었고 아직 네이마르, 음바페도 있어. 지난 시즌 피에스지는 실패했지. 메시가 떠났고 이젠 음바페와 네이마르까지 떠나려고 함. 슈퍼스타만 모은다고 팀이 절대 성공하는 게 아니야. 매우 흥미로운 계약이야. 확실히 좋은 선수는 맞는데 어떤 활약을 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 이제 맨유도 카타르 자본이니까 피에스지에서 성공하면 맨유로 오는 그림이 확실히 그려질 것 같아. 이상으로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